세 번째는 이제 수사학에 있어서 내용 중에 세 번째는 표현이에요. 표현. 이 표현은 문체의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어휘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네. 그러니까 되어라, 되라. 이것도 차이가 되게 많습니다. 예, 되어라라고 하는 건 수동의 개념이고 되라라는 건 능동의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걸 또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하면서 어휘를 선택을 해야 한다. 그래서 소쉬르나 비트겐슈타인 언어 분석 철학자들은 이 단어는 하나의 사태, 사실을 표현하는 우주의 세계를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단어 하나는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단어 하나가 있으면 그 사건을 재현시킬 수 있다. 그 적재적소에 좋은 단어를 딱 하면 사건이 났던 그 장면을 다 재현을 시킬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만큼 어휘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자, 문장의 구조. 명확하게 읽기 쉬운 문장은 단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컴퓨터에 글에서 한 줄을 넘기면 안 된다, 절대. 그러니까 그랬지만 이렇게 쓰지 마시고 했다, 그러나 이렇게 문장을 바꿨어야 돼. 그러니까 정말 좋은 글은 딱딱딱딱 끊어져야 돼. 나는 먹었다, 친구를 만났다, 이야기를 나눴다, 우리는 너무 웃었다, 웃으면서 대화를 했다, 그 대화는 부인에 대한 이야기였다, 서로 부인을 부인하고 싶었지만 어려웠다, 뭐 계속해서 짧게 짧게 치고 나가면 이게 읽히는데, 나는 친구를 만나서 커피를 먹고 이야기를 나누고 우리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그러면 쭉쭉 처진다. 예, 글을 이렇게 적으면 나중에 표현할 때도 굉장히 길어져요. 그래서 짧게 짧게 여러분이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체 요소 중에 어휘 선택, 또 문장의 구조, 명확하고 쉽게 문장을 써야 된다. 그리고 수사적인 장치, 비유, 은유, 대조, 반복, 기법을 활용한다. 네, 그 비유, 은유, 대조 요건 좀 이따가 좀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 문체 수준은 평이한 문체로 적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학자도 어렵게 적으면은 졸리고 힘들어요. 학자가 듣더라도 평이하게 해주는 거, 예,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중간 문체, 어느 정도의 수사적인 기교도 좀 필요해요. 너무 시장 언어로 써서는 안 된다. 그 할머니만 있는데요. 할머니도 들을 귀가 있고 배워야 되는 게 있어요. 그죠? 어린아이한테 하는데요. 어린아이도 조금 더 좋은 단어를 배울 필요도 있어요. 너무 평이하게 아이 수준에만 맞추면 안 된다. 나도 수준이 떨어진다. 그래서 제가 외국인이 여기 한국에 와서 되게 어려운 점이 뭐냐 그러니까 한국인한테 맞는 쉬운 영어를 쓰다 보니까 내가 써야 될 어려운 단어들을 자꾸 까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단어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외국인 만나서 한국어 쓰면 막 옥체 보강 이런 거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옥체 요강? 뭐지? 옥체 뭐지? 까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사학적으로 너무 어린 친구들한테 수준 낮게만 쓰는 것도 그 친구한테도 안 좋고 나한테도 안 좋다. 가끔은 조금 더 중간 정도의 단어를 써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급 문체. 때로는 또 고급 문체 하나 정도는 쫙 써주면, 아, 우리 목사님 그렇게 무식한 사람은 아니구나. 나랑 수준이 똑같은 줄 알았는데, 우리 목사님 뭔가를 좀 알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그 신학 그 매일 하루에 하나씩 포스팅 하잖아요. 우리 성도님 중에서 보면서, 아, 이 인간 좀 무식한 줄 알았더니 책을 좀 읽네. 노는 건 아니네. 이게 다 그 목사가 책 좀 읽고 있다는 자랑거리에 자랑거리. 고급 문체를 쓰는 거예요. 저도 뭘 쓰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보면, 야, 책 좀 구입했구나. 이 인간이 읽는구나. 이거를 속이기 위한 하나의 고급 문체 작업이다. 그래서 목사님들은 책을 안 읽어도 그 벽장에 책으로 가득 차면 장로님들이 고개를 그냥 숙여요. 예? 평신도들이 고개를 숙이면서 우리 목사님의 지식이 이 정도밖에 아니 이렇게 넓다니, 와, 내가 그동안 목사님 설교 못했다라는 게 내가 무식해서 이해를 못했구나. 그래서 계속 이해 못하면서 심오하신 분이야. 벽장에 책이 수만 권이야, 수만 권. 저분의 말을 우리가 이해를 못해서 그래. 그러면 또 성도들이 또 다 속아갖고 우리 목사님 또 설교 잘하는 줄 알아요. 예, 교회는 부흥 못해도 교회는 유지는 된다. 그래서 이 벽장에 책을 가득히 채워라. 가득히 채워라. 예, 그러면 된다.